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길잡이 최프로입니다. 오늘 수요일장에 한화오션이 어제 마이너스 4%대 하락 마감하면서 121선 터치하면서 장 마감 이후에 오늘 반등 흐름 기대했으나 정규장 시작과 함께 하락폭 키우면서 현재 마이너스 1.8%까지 하락한 10만 6,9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현재 121선마저 무너진 이 흐름에서 오늘 국내 증시 전체적으로 좀 혼조세 보이는 모습입니다. 예, 오늘 국내 증시 외인 집중 매도세와 함께 지금 현재 코스피 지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2%대 상승 흐름과 함께 지금 현재 4,000포인트 간신히 돌파한 모습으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코스닥 지수는 약 보합권에서 현재 900포인트마저 위협받으면서 908포인트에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특정 강세 섹터 없이 전체적으로 이 혼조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네, 중요한 거는 이 조선 섹터의 재료적 악재나 이 기업 가치 훼손과 같은 이런 부분이 없이 시장 흐름에 따른 조정이 있다는 부분과 함께 앞으로 빠르게 시세 전환 흐름이 나올 수 있는 부분이라는 건 염두하시고 대응하시기 바라고요. 한화오션은 계속되는 호재와 함께 이번에 호주 정부가 한화의 오스탈 지분 19.9% 이 부분까지 취득을 승인하면서 한화는 글로벌 방산 조선시장에서 전략적 거점 확장의 속도를 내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나 미국발 LNG 프로젝트로 인한 수주 모멘텀은 아직 제대로 주가에 반영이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남은 12월과 내년 1, 2월 달 기점으로 해서 본격적인 이 상승 모멘텀은 시작될 거로 보여지는 구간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앞으로 주가에도 좋은 영향 미칠 수 있도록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좋아요 200개를 목표로 달려보도록 할 거고요. 먼저 그럼 중요한 최근 수급 현황부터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투자자별 매매 동향 잠깐 체크해 보면은 지금 외인 같은 경우가 최근 2거래일 연속 매도 흐름과 함께 한 달 누적으로도 매도세가 굉장히 강했던 걸로 확인은 되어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한 달 누적으로는 개인이 3,178억 정도로 가장 많이 매수한 흐름이고, 외인과 기관 한 달 누적으로 매도세가 강했던 걸로 확인은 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지금 여기 파란색 선이 외인 비중을 나타내고 있는 선인데, 지금 보시면은 1차 파동 있을 때만 하더라도 외인 비중이 거의 한 20% 정도 됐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외인 비중이 대략 한 9.6% 정도로 지난 2024년 초에 이 비중과 거의 비슷한 시기로 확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외인 비중이 아무리 못해도 15% 이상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야지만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반등 흐름을 이어갈 수 있는 시점이라 보시면 되시고, 이 부분 조만간 분명히 이 조선 방산 원전 섹터로 다시 한번 외인 수급이 좀 더 개선되면서 분명히 시세 전환 흐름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지점에 다다랐다 보시면 되시기 때문에 현재 구간 그 부분으로 인해서 너무 걱정하시거나 투매나 아니면은 약수익권에 매도하는 이런 실수는 범하지 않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한화오션 최근에 가장 크게 하방 압력 주는 것 중에 하나는 공매도 매매 비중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빠르게 올라갔던 부분이고, 지금 현재 공매도 누적 공매도량도 800만 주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이 하방 압력에 작용하는 부분, 그리고 최근 프로그램 매도세도 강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으로 확인이 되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만 보더라도 지금 계속적으로 이 수급적인 부분 개선이 안 되는 부분과 함께 이 공매도 이 부분에 따른 다시 한번 반등 흐름과 함께 숏 커버링으로 인한 매수 전환과 함께 개선될 부분이 분명히 필요한 시점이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 절대 현재 구간 쉽게 포기하시면 안 되시고, 다시 한번 반등 흐름 나오면은 이 부분은 분명히 빠르게 숏 커버링으로 인해서 수급적인 부분은 빠르게 개선될 수 있는 그런 자리로 분명히 진입할 수 있는 구간에 분명히 들어설 겁니다. 예, 이어서 최근 이슈 몇 가지만 빠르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HD 현대중공업 3조, 한화오션 1.4조 LNG선 수주 잭팟 가시권에 들어갔다는 이슈와 함께 LNG선 발주 현실화 조짐과 함께 K조선 가격 협상력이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지금 1.9조 컨선 발주 예정과 함께 중도크 포화와 함께 K조선 수주 가능성이 계속 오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이 미국발 LNG 프로젝트와 함께 계속해서 이 부분 긍정적으로 주가에 반영될 부분이라 보시면 되시고요. 예, 이어서 이 KDDX 사업 운명의 날 임박과 함께 HD 현대중공업 한화오션 긴장이 고조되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방사청이 22일 방추위 열고 차기 구축함 KDDX 사업 방식 논의와 함께 공동 설계 유력 시 22일 전 공정위 유권 해석 나올지 관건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 기존에 HD 현대중공업 관련해서는 이재명 대통령이 군 기밀을 빼돌려서 처벌받은 곳에서 수의계약을 주는 거는 이상한 소리라는 이 발언 이후에 분명히 이 공동 설계 방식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예, 그리고 1조 5천억 해상풍력 설치선 현대건설 대신 한화오션이 선점한다는 부분으로 최근 이슈화된 부분인데, 한화오션이 한전 해상풍력 설치선 공동투자 협의와 함께 한전 2029년 운용사 선정의 현장 투입 목표로 민간 공공 설치선 투자로 한화오션 시장 선점할 것으로 보여지고, 정부가 시장 안정 위해서 초기 물량 보호 방침을 시도할 걸로 보여지는 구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앞으로 한화오션에는 굉장히 큰 하나의 재료로 분명히 작용할 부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예, 그리고 한화오션 미국 필리조선소와 이 오스탈 지분 확보와 함께 투트랙으로 앞으로 이 호위함 수주 경쟁에서 우위를 차지할 걸로 보여지고요. 재도전 끝에 호주 조선 방산업체 오스탈 최대 주주 등극과 함께 필리조선소 이어서 오스탈 보유함과 함께 미국 생산 거점 추가 확보를 할 부분, 그리고 상선 방산 투트랙 본격과 함께 미국 신형 호위함 사업에 주목을 하겠다는 내용입니다. 예, 그래서 한화오션 지난 10월 30일에 52주 신고가 15만 2,400원 터치 이후로 지금 한 달 넘게 조정 흐름 보이면서 현재 고점 대비해서 거의 마이너스 30% 가까이 현재 이 빠져있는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하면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지 이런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핵심 내용 관련 자료 해가지고 여러분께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요. 이 짧은 영상에는 다 담지 못한 앞으로의 일정이나 앞으로의 전망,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나 고점 매도할 수 있는 타점 대응 전략까지도 하나하나 체크해서 오늘 날짜 12월 17일자로 해서 최신 업데이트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만 알고 계셔도 앞으로 수익 극대화하는 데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 무료로 신청하는 방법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현재 보고 계신 유튜브 화면 아래 보시면 이렇게 제목이 보이고 제목 밑에 보시면 조그맣게 더보기라고 있을 겁니다. 이 제목이나 더보기 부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이 설명란이 보이면서 아래쪽에 구독자 무료 혜택 신청하는 이 파란색 링크가 바로 보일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터치나 클릭해 보시면은 바로 옆에 보이는 구글 폼 양식으로 이용하실 혜택 선택하는 세 가지가 가장 먼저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요거 중복 선택 가능하시고요. 첫 번째 분석 및 대응 전략 여기에 체크해 주셔야지 말씀드린 이 핵심 자료 관련해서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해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세 번째는 추가 혜택이니까 잠시 뒤에 말씀드리고, 여러분 받으실 연락처 숫자만 입력 가능하니까 010 땡땡땡땡 이렇게 숫자만 입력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분석 희망하는 주식에는 한화오션 이렇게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한오라고 남겨주셔도 되고요. 그리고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 원하시면은 여기에 매수가나 비중까지 남겨주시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분석 도움 드릴 거고, 혹시 문의사항 있으면 여기에다가 여러분 개인적으로 궁금한 종목이나 아니면은 물려있는 종목 있으면은 추가로 여기에다 남겨주시면 되는 거고요.
아래쪽에 동의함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작성하는데 딱 10초면 충분하니까 여러분 10초 투자하셔서 제대로 된 정보 그리고 정확한 타이밍 알고 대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추가 혜택 두 가지 잠깐 말씀드리면은, 먼저 연말 연초 세력 주도주로 해서 흔히 말하는 이 산타 랠리, 연말 연초에 급등하는 종목에 대해서 도움을 드릴 건데, 요거 100% 무료로 도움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 소통방, 텔레그램 소통방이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문자로 넣어 드릴 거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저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대응 전략이나 기법 자료부터 해서 기본적인 분석 도움까지 다 드리고, 세력 주도 섹터 후속주로 해서 도움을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미 급등한 종목이 아니고 세력이 저점에서부터 매집하는 종목으로 해서 도움을 드리는 거고, 보유기간은 대략 한 2주에서 4주, 그러니까 너무 길어져도 지루하다 보니까 좀 안전하게 수익 실현할 수 있는 종목으로 도움 드리면서 목표 수익률은 최소 50%에서 200% 정도 예상하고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 부분 기존에 저희가 로봇 관련 섹터로 해서 좀 안정적으로 수익 내드리다 보니까 이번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이미 들어가 있는 분들도 계시고, 지금 현재도 수익권에 들어가 있는 상태인데 아직 이 매수권 구간에 있기 때문에 더 늦어지면은 여러분 매수 못하니까 꼭 이번 기회에 신청하셔서 제대로 도움 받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세 번째, 요게 좀 중요한데 무료 주식 교육을 이번에 따로 진행을 해드리면서 따로 세미나로 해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 거의 70% 이상이 초보자분들이다 보니까 가장 궁금해 하시는 게 이 포트폴리오 구성하는 부분, 그리고 주도주 공략하는 부분, 이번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문의를 주시면서 기본적인 재료 분석이나 수급 분석, 그리고 차트 분석하는 방법부터 매수매도 이 시그널 포착하는 방법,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문의 주셔서 이번에 무료로 이 세미나로 해서 여러분께 도움 드리고 있으니까 정말 이건 돈 주고도 배우기 어려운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이번에 신청하셔서 제대로 도움 받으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부탁드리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무료로 도움드리는 만큼 저희는 따로 바라는 거 없습니다. 채널 확장을 위해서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아직 구독 안 되어 있으신 분들 구독 꼭 눌러주시면은 앞으로 더욱 양질의 영상 도움되는 자료 많이 드릴 거니까 구독 꼭 부탁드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좋으시고요. 그리고 오늘 좋아요 200개 목표로 가고 있으니까 아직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참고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은 지금 여기 보이는 게 저희 텔레그램 구독자 무료 소통방입니다. 여기 들어오시면은 가장 빠르게 오전 시황부터 해서 종목 분석부터 마감 시황, 그리고 재료 분석, 수급 분석, 차트 분석 관련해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도움 받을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대신에 좀 연세 있으시거나 이 텔레그램 이용하는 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문자나 카톡으로도 도움 요청하시다 보니까 이번에 문자나 카톡으로도 여러분께 도움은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어떻게 보면은 이 코로나 팬데믹 이후로 다시 한번 찾아온 이 기회의 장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의 장 잘 활용하셔서 여러분들 연말 연초 정말 따뜻하게 마무리하고 시작할 수 있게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 꼭 신청하셔서 제대로 여러분 계좌 사이즈 퀀텀 점프 하시고 자산 늘려갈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한화오션은 좀 긴 안목을 가지고 대응하시면 되시고, 지금 현재 10만 7,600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지금 역사적 신고가가 대략 한 28만 8천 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지금 이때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 때보다는 훨씬 더 재료적인 부분 강하기 때문에 앞으로 이 마스가 프로젝트 제대로 시작도 안 한 부분, 그리고 이 LNG 프로젝트도 제대로 실행이 안 된 부분, 그리고 앞으로 이 캐나다 잠수함 프로젝트와 이 특수선 관련해서도 계속적인 수혜는 있을 거고, MRO적인 부분도 계속해서 주가의 호재로 작용할 부분, 그러니까 재료적인 부분은 굉장히 지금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 절대 투매는 금지라는 거 말씀드리고, 앞으로 아무리 못해도 여러분 1차 목표가는 제가 볼 때는 한 17만 5천 원 정도 잡고 대응하시면 되시고, 왜냐하면 이 구간 돌파하면은 사실상 매물대가 많지 않다 보니까 좀 더 안정적으로 빠르게 우상향 할 수 있는 흐름은 분명히 나올 거기 때문에 현재 구간 어떻게 보면은 마지막 기회의 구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여전히 메리트 있는 구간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확한 대응 전략 관련해서는 지금 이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이 매수 타점이 다 다르다 보니까 도움 드릴 수 있는 부분 제한적이다 보니까 저희 소통방 들어오시면은 실시간으로 여러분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그리고 안전하게 수익 실현하는 타점적인 부분부터 해서 여러분들 분석하는 방법 이런 거 다 도움 드릴 거니까 이번 기회 잘 활용하셔서 제대로 여러분 자산 늘려갈 수 있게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